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그러니까 음악 치료사로서 생각하는 가장 좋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점?
음.
이거는 그리고 평등한 것. 그것은 우리 몸에 다섯 가지의 센서가 있잖아요.
음.
기, 어, 그러니까 감각기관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귀는 늦게 시작해도 돼요.
아, 귀가?
듣기를 늦게 시작해도 돼요. 네, 정말 경이로운 기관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귀는 어, 내가 오십부터 나 음악 한번 들어볼까 하고 시작해서 한 이 년 하루에 한두 시간씩 몰입하시면 바로 됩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런데 그 몰입의 정도가 예를 들어서 아, 나 이제 음악 들어야지 그러면서 잡식으로 시작하잖아요.
아. 네.
그러면서 설거지하면서 뭐 책 보면서 하시면 안 되고요.
음.
음악만 들으시면서 몰입하셔야 귀가 점점 점점 좋아지세요.
음. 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가 음악회를 가면 제 책에도 썼는데 음악의 오케스트라 특히 음악이 점점점 마지막 부분에서 보통 클라이막스로 가면서 크레센도라고 하죠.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빰빠밤 빠밤 빠밤 빠 궁짜 궁짜 궁 빰빠라밤 이렇게 끝나면 사람들이 와 하고 박수 확 쳐요. 그게 생체 리듬을 여러분이 모르시지만 음악으로 인해서 음악의 템포에 맞춰서 여러분의 심장 박동이 빨리 뛰게 돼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박수를 치게 되는 그러한 약간 충동이 생기게 되거든요.
오. 오, 네네. 아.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편식이 생기면 이게 판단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움직이죠.
네네.
가슴으로. 그리고 내 생체 리듬을 몸, 아, 음악에 맡기지 않으니까.
네.
그럼 아, 이것들은 어떻게 하고 이 얼마나 잘하나 하면서 이렇게 꽂아보면서 이제 듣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음악이 내 마음에 안 드는 해석이에요.
네.
그러면 아무리 크레센도에다 포르테시모로 끝나도 박수 안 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아, 이번에는 이거 표 날렸다 하면서 이제 집에 오는 거죠. 네.
아, 정말 근데 몸이 반응을 하는 거네요, 한마디로.
네, 몸 진짜 반응해요.
어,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음악치료 처음 배우면서 이런 음악에 따른 생체 변화가 있어요, 우리 몸에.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체험하기 위해서 음악회에 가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음악을 몰입하면서 저도 스스로도 되게 많이 느껴요.
네.
그런데 옆 사람들 이렇게 관찰하면 그 옆 사람들의 호흡 소리, 호흡의 깊이, 그리고 리듬감 이런 것들이 음악에 많이 따라가고 있어요.
네. 음.
여러분들이 관찰하실 수 있어요.
아,
네.